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칠 절 육십 절까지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되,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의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돌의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하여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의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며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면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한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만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제가 큐티 세미나를 할 때마다 마지막에 강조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큐티 교재를 이용하게 될 때 말씀보다 해설에 더 집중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부끄럽지만 제가 대학생 때 생명의 삶으로 큐티를 하면 말씀은 그냥 한 번 읽고 그 뒤에 나온 눈에 잘 읽히고 귀에 잘 들리는 해설을 그리고 예화를 더 집중해서 읽곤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없는데 우리는 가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여러 이유로 다른 내용에 더 귀를 기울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의해야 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좀 우리가 많이 읽었습니다. 좀 내용을 잘라서 읽어볼까도 고민했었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스데반이 왜 변론을 하게 되었는지와 그, 그리고 그가 자신을 고발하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내용으로 당당하게 변론을 했는지에 대해서 직접 읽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무리가 된다 할지라도 긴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스데반은 기독교 역사에서 최초의 순교자로 알려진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외에 우리가 스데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전반부를 보면 초대교회가 성장하는 가운데 구제 사역에 힘쓸 수 있는 집사 일곱을 세우게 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스데반이었습니다.
성경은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였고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더 자세한 묘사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스데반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쳤는지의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드러났었고 사람들은 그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을 행하는 스데반에게 존경과 애정을 가지고 있었으리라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면 그가 상당한 변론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회당 사람들은 아마도 성경의 지식들이 많았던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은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을 하곤 했지만 그가 지혜와 성령으로 말했기 때문에 그를 당해내지 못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에 충만했고 지혜와 성령, 성령으로 변론에서 지지 않았으며 중요한 구제 사역을 감당할 정도로 행정 능력이 뛰어났던 스데반은 평신도였지만 초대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으리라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성장해가는 것을 탐탁치 않게 여겼던 유대인들은 그런 스데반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매수하여 이르기를 스데반이 하나님과 모세를 모독했다. 거룩한 성전과 율법에 대해서 험담을 했다. 나사렛 예수가 성전을 허물고 모세가 우리에게 준 율법을 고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며 스데반을 고발했습니다. 유대 율법에 의하면 죄를 확정짓기 위해서 두세 명의 증인이 필요한데 사람들은 거짓 증인들을 세우면서까지 스데반을 처벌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의 고발에 대한 스데반은, 그들의 고발에 대해 스데반은 오늘 본문 사도행전 칠 장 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상당히 긴 답변을 합니다. 이 스데반의 답변은 얼핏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내용은 사람들이 고발한 부분에 대해서 비록 그것이 거짓 주장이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의 관점이 무엇이 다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답변들이었습니다. 먼저 사람들이 주장한 고발 내용을 살펴보면 사람들은 스데반이 하나님과 모세를 모독했다고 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스데반은 율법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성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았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과 모세를 모독하는 것은 전혀 사실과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 그가 거룩한 성전과 율법에 대해서 험담을 했다고 고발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기록된 스데반, 스데반의 대답을 보면 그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성전의 이미지와 분명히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었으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물론 이러한 이들의 사고는 성경적으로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성막을 만들게 하시고 그곳에 임재하사 이스라엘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람들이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배려하셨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장소가 변경될 수 있었던 성막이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장소에 성전으로 바뀌고 시간이 지날수록 첨가된 여러 가지 규례로 말미암아 성전은 그 자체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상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이 그 자체로 거룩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기 때문에 거룩하고 중요한 장소가 된 것뿐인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성전 건물 그 자체에 신경을 쓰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스데반의 변론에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직간접적인 비판의 내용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칠 장 이 절을 보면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을 언급하며 그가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이미 영광의 하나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성전에서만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땅에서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한 것이지요. 또한 구 절에 요셉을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강조하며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이 아브라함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인물로 여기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 역시 시내산 광야의 가시나무 떨기 아래였습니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임재하실 수 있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계속 증명되었음에도 사람들은 그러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성전 건물에만, 그 자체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성전에 대한 스데반의 변론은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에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당시의 사람들은 성진, 성전을 강조했지만 성전보다 더 위대하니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었다. 당신들은 성전이 아닌 그를 바라봐야만 했었다는 것이 스데반의 변론의 첫 번째입니다. 스데반의 두 번째 주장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거절해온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스데반은 요셉을 인용하며 나중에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었던 요셉을 사람들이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또한 스데반은 모세를 인용하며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라고 답하며 모세를 거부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리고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권능과 율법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모세의 말을 따르지 않았던 이스라엘 조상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스데반의 의도는 확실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거부하고 죽였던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오십일 절에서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라고 날카롭게 스데반은 비판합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베드로, 곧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증거했던 베드로가 분명하게 이야기했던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들이 못 박고 죽였습니다. 거절했습니다. 라는 점이었습니다. 스데반도 같은 선상에서 그는 심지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언급하며 목이 곧았던 우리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데반의 이 증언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스데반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말한 내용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기에 그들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저 입을 막을까? 어떻게 하면 저 스데반을 없앨까? 하는 생각만 가득 찬 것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이 드러났으면 그 순간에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보기보다는 스데반을 향하여 모든 분노와 증오를 쏟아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지요. 어떤 대상에 의해 우리의 잘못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그 잘못을 쉽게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는 먼저 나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나무 토막은 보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남을 판단하고 탓하는 사람들을 향해 위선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탓하기보다는 나의 잘못을 먼저 돌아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겸손이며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의 자세입니다.
변론을 마친 스데반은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분노와 증오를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을 향해 이를 가는 그들의 표정을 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 순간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십오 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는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바로 이 모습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우리가 지켜야 할 삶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상황을 바라봅니다. 관계가 어려워졌을 때 우리는 상대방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향해야 하는 곳은 상황, 장소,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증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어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는 길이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스데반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끌어내어 돌로 쳐 죽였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위협의 순간에도 담대히 믿음에 따라 변론했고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본 신자의 최후가 성난 군중에 의한 죽음이라는 것은 무언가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조차 스데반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마지막으로 외친 그의 말 속에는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즉 원수를 사랑하는 것을 지키려는 그의 간절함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스데반의 죽음이 허무한 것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끝까지 믿음을 지켰고 믿음 그대로 행동, 곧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조차 용서하며 사랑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에겐 영원한 삶과 소망, 곧 부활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음 그대로 실천하는 스데반처럼 원수라 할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